워존.
여기요?
몰라.
여기가 최상인 것 같아.
Battle Royale. Set a
저기 거기
걸?
drop point for your team, soldier.
너무 먹을 게 없고.
Gas is approaching your position.
그냥 여기부터 먹어서 갈게.
Move to the safe
응.
Bounty contract identified.
zone.
원래 옛날에 우리 홈이었잖아, 여기가.
어? 그렇지.
여기가 옛날에 우리 홈이었다고.
상진이 하던 시절.
응.
Raj on bounty contract. Bounty contract identified.
1200m. 이쪽으로 온 애들이 없는 것 같은데?
어.
다운타운 쪽 되게 많이 간다. 럼버가 별로 먹을 게 없어 보면은. 옛날에 이거 워존 초기에 스트리머 누가 맨날 럼버만 갔는데. 누구였더라?
Bounty target has been marked.
어, 가까워.
Kill 'em. Your primary objective is to kill them all.
자, 상진이랑 할 때는 이 VPN도 모르고.
야생에서 했구만.
응. 짱깨 핵이랑 힘들게.
UAV 먹었고요.
야, 이제 갈 길이 진짜 멀다. 그거는 좀 생각을 해야 돼. 정식이가 좀 빨리 붙어야 될 거야 아마. 그냥 이쪽 다 먹었냐?
Relocating.
어.
오케이. 들어가야 되겠는데 그냥?
Gas is inbound.
뛰어야 돼 지금.
시다.
도착해요.
일로 갈까?
Relocating.
아니면 일로 가긴 해야 되겠다. 여기 싸우자. 가서 여기 싸워야 돼. 여기 상점 보이지? 상점으로 붙자.
근데 노다 부를 수 있어?
오. 잠깐만. 나 드론 띄울게.
근데 다 갇혀있는데?
없는 거 같아 이 주변은.
어, 없어 보여. 드론 띄우면 들키고
위쪽에 있을 건데 없어. 이쪽에 사람이 안 왔나 봐.
Time's up.
Relocating.
Objective failed.
일로 붙는다.
Buy station identified.
별로 붙는다.
Moving.
일로 일단 해서 볼일 봐.
현상.
정식이 빨리 들어와.
하고 있어. 전락이.
위쪽으로는 지금 없는 것 같아. 그냥 내 돈을 정식이가 와야지.
나 돈 개많지. 나한테 돈을 다 줘.
둘이서 해도 충분해. 나는 돈 별로 없어.
형, 저, 아, 다 필요 없는데.
아, 사고 나머지 줘. 나 너 좀 사게.
야, 나도 뭐 하나 살 수 있다.
형, 어디 계세요?
내가 몇 시간 있다 잘 거지.
어? 어.
이 돈이요?
몇 시간 있다 잘 거면 잘 때 보일러를 23도로 내리고 자.
오케이. 어.
여기다 버려?
그냥 좀
뭘 버려? 여기서 까야지.
어,
Got a loadout
어,
왜
drop inbound.
보일러
옆에다가 이렇게 위험하게
어?
23도로 올라가던데.
알았어.
여기 총들이 다 좋네.
저 집으로 일단?
Relocating.
이 집이 좋겠어? 나 일단 여기 있을게.
네.
온다면은 저기 NE 방향에서 올 거야.
족발이야. 멀어.
네?
Enemy's been through here. Mark the target.
응?
멀어, 300m.
이쪽으로 나누겠다.
NW 보고 있어요. 네.
여기도 있을 거야.
Buy station identified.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학 loadout이다.
차 와요. 차 어떻게 죽여?
죽여야지. 왔다, 내렸다. 상점 갈 거야.
다시 가.
뭐하냐 쟤? 야, 저기 내려가서 죽이자.
Gas is closing in.
씨. 저 길인데.
Relocating the safe zone.
어?
지금 피 없는 상태에서
내렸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Sniper rifle marked.
아, 그래?
Disregard that.
오케이.
이 건물 앞이야.
Armor here.
가스가 없진 않을 거야.
Disregard that.
근데 색깔이 어디서
끝! 한 마리밖에 없었어.
오케이. 어디 장갑판이 있어?
우리가 별거 없어. 샌드를 보자.
진짜 먹을 거 없네.
Dead Silent 정도? 야, 이제 그나저나 가야 돼.
아, I gotta go. I gotta go.
발소리? 응.
거예요.
뛰어?
어, 여기로 갈까요, 일단?
Moving.
Loadout으로 뛰어야 돼. Loadout 바라고.
굳이? 거기 괜히 싸울 텐데 또 가면?
굳이는 아니고.
저쪽 핑으로 가도 되잖아.
노핑으로? 노핑으로? 오케이.
아, 아니, 아, 몰라. 다 위험하다.
응.
스테디움에서 나오는 애들 있을 테고.
그냥 뭐 가는 길에 loadout 뭐 먹고 그러고 가면 돼.
난 안 먹어.
왼쪽에 저 아까 저기 있었거든? 어, 걸렸어, 씨.
Gas is inbound.
너희들 어딨냐?
야, 저 발견, 저 발견.
오케이.
Target right here.
네.
쏜다.
Let's head for the safe zone.
아, 다운 시켰는데 하나.
하나 다운 나도.
나도 다운 시켰거든, 하나? 사살.
어, 끝인 것 같은데? 팀 wiped out 나왔어.
전면. 아, 그래?
어.
오케이.
Nice.
그지? 별거 없고.
이거 없는 애야?
좋은
Launcher
갑바 하나 좀 있으면
약간.
rounds marked.
좋겠다.
갑바 있어. 갑바 조금 있어. 여기도 갑바도 있어. 여기 갑바 있어.
More tacticals here.
어.
자, 들어가야 돼. 2분. 근데 이제 저기가 되게 무서워, 여기.
Repositioning.
여기가 되게 무서워.
Buy station identified. Disregard that.
아, shit. 내가 다 잘못 먹었다, 씨.
Throwing smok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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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이야.
내가 잘못 샀어.
어.
여기 있다.
어디, 어디?
다운.
하나 다운.
죽였지?
Grenade out.
어, 여기 아, 죽었네, 씨. 하나 더 있어.
집. 집 죽였어.
그래서, 좋아.
팀 terminate.
Nice. 어, 또 있다.
어, 있어 또.
어디?
이 건물. 빨리 들어와줘, 빨리 들어와줘.
이 건물?
Still standing.
죽였어.
그래서,
하나 더? 아니야?
몰라.
Not dead yet.
끝난 거 아니야, 쟤네.
어, 가스 마스크.
Anyone need a gas mask?
주세요.
가야 돼, 가야 돼. Go go.
어, 개활이다, 씨. 못됐다.
뭐 뛰어야지 뭐 어떡해.
최대한 엄폐해가면서 가.
와, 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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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또 쏜다, 쏜다, 쏜다.
아, shit. 아, no. I'm dying. 저기 있어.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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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었어.
어.
Buy station identified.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뭐야, 어, 씨.
Repositioning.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 한 명만 살려줘. 여기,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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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 got you. I got
아니,
아, 가스 온다, 근데.
you.
튀고 있어요.
Fix yourself up.
아, 안 되겠는데?
몰라, 아이씨.
그냥 튀세요, 튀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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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You're not dead yet.
어디야? 저 위야?
여기요.
Relocating.
위다, 위.
아, 뭐야? 건물 위에요?
어, 옥상.
저 살려주세요.
나 가고 있어.
여기 있어, 저기 있어.
Don't worry, you'll make it.
Medic이야? 내가?
어, 그러네.
옥상 조심.
응. 이 안에 난리 났다.
You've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와, 씨, 이걸 어떻게 뚫고 가냐?
야, 이거는 뚫고 하는 게 돌아야지.
왼쪽으로 일로 돌까?
Heading out.
어, 어.
어.
아니면 차 타고 들어가든지.
차는 더 위험할 듯.
얘요? 위에 위험해, 위험해.
Vehicle marked. Disregard that.
그 주황색 핑으로 go go?
응. 일로 일단 위에는 없는 것 같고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Moving.
지금 적 보고 있거든, 이쪽? 오케이, 더 들어가자 이제. 뛸 수밖에 없어.
Shit.
정말 이러긴 싫은데 나도.
아빠 채울 거 없어?
Nice. 있으면 안주도 몰랐네.
아, 여기 위험하다. 여기 진짜 위험하다.
Losing ground.
어쩔 수 없어. 가야 돼. 일로 가자 일단.
Relocating.
차, 우리 뒤에 차. 오른쪽에 차, 오른쪽에 차.
아, 몰라, 일단 뛰어.
Let's head for the safe zone.
아, 이게 또 상점 있네 또. 와.
Enemy UAV overhead.
야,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이 어디야?
여기, 여기, 저기 있었어.
지금 우리
Relocating.
거기 들어갔어, 그쪽으로. 시야 조심.
죽였어, 끝.
Nice.
MP5가 진짜 짱이라니까.
Enemy UAV overhead.
들어.
우리 형한테 붙을게요.
보고 건물 안으로 해서.
아, 정찰병이야, 뭐야.
Move to the target area. You don't have long.
자, 건물 안으로 들어왔다.
네, 저도 저희 건물 통해서 인제 나온 거예요. 그지?
일로 가야 돼.
Repositioning.
이쪽으로.
Relocating.
아, 글로 갈 거야?
야, 근데 여기 100% 여기 100% 있을 것 같은데?
멀다, 씨.
아, 상점도 있어.
지금 낙하산 타고 좀 떨어진 놈도 있고.
어, 낙하, 낙하. 절로 떨어져, 절로 가자.
Heading out.
오케이.
어. 형, 초록색 핑이요.
오케이.
Enemy dropping into the AO.
어디야?
어, 낙하, 낙하.
Shooting at me.
낙하 내 앞에.
응.
죽여버리세요.
Enemy UAV overhead.
아, 들어가 버렸어. 와, 와. 와, 씨.
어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쏜다, 쏜다. 아이씨.
아!
어디야, 어디?
왼쪽.
아, 나 화장실. 화장실.
Sent to the gulag.
에, 개자식.
They'll fight for a chance to redeploy.
어, 다행히.
Your teammates gulag.
와! 와!
They'll fight for a chance to redeploy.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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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씨.
가운데요, 가운데. 형님, 가운데.
Dying here, just find medical.
아이씨.
Get moving.
야, 진짜. 미친 듯이 싸우게 되는구만.
가운데, 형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This is the gulag.
뭐야?
가운데, 깃발.
Survive and you can redeploy.
아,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왜?
오, 나 7kill 했어.
Be advised, your teammate got their ass kicked. They're RTB at this time.
살아나가겠어. 아, 그러니까 이게 멀리서 들어가는 거는 그 앞에 있다.
Fight's kicking off. Get yourself sorted, you're up next.
바로 앞에 있어. Nice.
Listen up, soldier. Win here and you return to the front line.
Loadout으로 그냥 갈게요.
But if you lose, you're done.
어, loadout 있었는데?
Sort them out or capture the objective.
아, 사라지셨구나, loadout. 어, 어떡해. 어디로 가? 여기로 가야 되나? 어,
오케이, 나 살아났어.
Nice.
Stand by for redeployment.
먹을 거 많아 보이는 건물로 일단.
Loadout이 있어? 없는데?
없어, 없어, 없어.
뭐 이런 데로 가.
여기로 가자. 밖으로, 밖으로.
Moving here.
밖으로 가서.
아니야, 그냥 가운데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예.
네?
Repositioning.
글로 갈 거야?
거기?
녹색? 난 일로, 내 ping으로 와, 내 ping으로.
어.
죽더라도 그냥 일로 가자.
아, 먹을 거 없을 텐데.
Copy your mark. Never mind.
아니, 위에 많아, 먹을 거 많아.
오, 오, 오.
어, 누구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나 일로 갈게. 적 들어갔어, 지금.
Repositioning.
나갔다.
Gas is inbound.
우와, 그냥 쫓아가. 오, nice. 야, 멋진데. 어, 뒤.
돈만 있으면은 다 살릴 수 있는데.
Be advised, there's an enemy team hunting you.
상점 어디 있지? 아, 여기, 오케이, 상점.
어, 엘렉.
잠깐만, 이거 상점 가도 되나? 씨.
3200인데?
아, 3200이야, 아이씨.
4000 있어야 돼.
젠장.
시야 추적. 바깥방. 정밀공수. Killstreak, 정밀공수.
응. 이거 겹쳐서 안 먹는다. 안 먹힌다. 돈이 없나 어디?
9kill이 뭐야? <laughs>
몰라. 씨. 이 돈이다.
9kill이야 지금?
오케이, 됐다. 살리러 간다. 살려줘.
멀티에도 9kill 나오고.
오, 쉣! 살리고 나는 살리고 맞았어. 아씨.
어디서 맞았어? 나 가도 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부활해?
상점 옆에 있어. 에이, 젠장.
내가 뭐.
여기 지키고 있었구나.
어,
Aid station marked.
어디 있냐면 개자식들이 여기 있어.
Repositioning.
여기였나?
총 다 어디 갔어? 있던 거.
거기는 여기였어.
Moving.
동은.
그래?
Heading out.
적은 여기였던 것 같아.
옆집이라고? 아, 맞은편지?
응. 아, 지금 무기를 못 먹었냐? 뭐라도 먹어.
어.
그거 좀 빨리 가. 어디냐면 여기 이 집.
Moving.
글로 나가면 안 되고, 글로 나가면 안 돼.
저기 어디? 그러니까.
뒤로 나가가지고 하던가 이렇게 가야 돼.
저기 총 있다. 총 있다, 총 있다. 총은 여기 하나 있고.
죽였어?
발소리?
야, 그거 저기 SR이야, 정식아.
아니요, 아니요.
분리해. 득득이가 낫지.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그게 낫지. 그거 득득이잖아, 다.
이거 집들이야?
이거 득득이 계열이야. 나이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고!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
아, 아니, 쐈어.
또. 까비.
어? 난 분명히 쐈는데, 리플레이 보니까 아예 쏘질 않았네?
좀 바닥 보고 있었어. 파밍하고 있는 걸로 나왔어. 구둥 확보네. 여기가 우리 거 아니야.
아,
더 사냥을 다녔어야 되는구나. 놈 살리기 전에. 괜찮아. 내가 살린 효민이가 1등을 할 거야.
근데 나도 4kill 한 것 같아, 보니까.
요? 요 4kill. 나 9kill.
오.
<laughs>
난 2킬.
오.
근데 이제 같이 때려가지고.
원래 살생을 적게 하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에요.
그렇지. 왼쪽 산등성 이런 데 없으면은 다행인데. 없겠다?
없을걸?
그쪽은. 그쪽은 없겠다.
내려오기가 힘들어서.
너무 저기 벌판이야.
어쩔 수 없어. 그냥 이 상태로 네가 1등 해야 돼.
자, 가스 와요. 가스 와요.
괜찮아, 아직.
오, 벽 좋다.
다 죽고 이제 한 명 남았을 때 가면 되는 거야.
여기서 대기. 존버.
그거는 그 새끼를 들고 있을 때는 쪼고 있어야 돼.
이렇게.
Only 10 remain.
네.
You're nearly done.
오, 벽 쩐다.
와, 벽 예술이다. 지금은 AK로 바꾸는 게 나을 듯.
그냥 앉아서 가셔도 될 것 같아.
아니야, 소리 안 나 그냥.
아니, 누우면 소리 나. 몸 부비는 소리 나. 위로.
위에?
아니야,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아.
차 온다.
와, 못 봤어, 못 봤어.
숨어요, 숨어요. 쟤네끼리 싸우게.
아주 옌병 나겠구만 이제. 난리 났다 지금.
그렇지, 싸워라. 오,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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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위에 저기도 있어, 언덕.
빛맛, 나가는 총알이야.
아니야?
들어가야 돼, 원안으로. 그러면은
네, 저기도 벽 있다. 앞에 저기 남서
아니야, 이쪽에서 나오는 거야, 이제. 이제 나올 거야, 이제.
벽에 붙으시.
두 팀이 빨리 싸워가지고. 차 뒤에 있을 것 같은. 저기 있다. 그래서 하나 기어 들어가고.
그냥 계세요.
자리 좋다요. 그냥 있으면 되겠다. 얘들 이제 헤드피스 안 쓸 거야.
뭐 그거 쓸 겨를이.
어허, 난 열심히 싸우라 그러고. 네.
Oh no.
3명 남았어.
어?
1대1대1이야.
아니야.
아, 이구나, 7명 남았구나.
7명 남았다고.
다 3명씩 남아있어요. 다 3명씩 있고, 저 팀이 싸워야 돼.
빨리 싸워. 쟤들. 너 들어가. 일어나서 들어가야 돼.
저기 있다, 앞에.
아, 씨.
와, 씨.
아오.
까비. 아.
Still standing. The enemy took that one, but we'll be back to finish the job.
쏴라.
Less than 5 to go. Bring home the win.
너 트럭 탄 애들이 1등 하겠네.
우와. 우리 kill 무슨 뜻?
10% 죽여서 10%.
와. 그리고 순식간에 끝났어.
아, 잠깐만, 보일러 좀 틀고 올게.
어?
조금만 기다려, 5분만.
응? 아깝다.